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팔 일 목요일 오전이 되겠습니다. 일본의 마스이 오사무 선생님을 비롯하여 여섯 분의 선생님이 이, 저, 그 공저한 어, 간장의 영상진단, 영상의 성립과 병리, 병태, 제이판 선생님과 같이 어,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자, 간장의 영상진단 강의 제십일 강 충실성 제이 편 충실성 병의 두 번째 어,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 중심반흔 central scar에 대한 명확한 병리적 또는 영상적 정의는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종괴 내부의 scar상의 반흔상의 섬유 조직으로 육안 또는 영상에 보이는 것을 중심반흔 central scar라고 호칭이 됩니다. 종괴의 중심이 아니고 편재된 경우도 많습니다. Central scar 가지만 완전 중심이 아니고 어, periphery에 편재된 경우도 많습니다. 에프엔에이치, Focal Nodular Hyperplasia에서는 중심 반흔 내에 영양동맥과 유출정맥이 어, 보입니다. 그렇게 들어가는 vessel, 빠져나가는 어, 정맥이 보입니다. 이 vascular scar를 가져 중심 반흔은 어, vascular scar는 이 에프엔에이치 아니고도 fibrolamellar hepatocellular carcinoma에서도 어, 보입니다. 그러면 그림 일의 삼십이 focal nodular hyperplasia 국소성 결절성 과형성에 대해서 한번 같이 어, 보시겠습니다. Focal nodular hyperplasia 예. 십삼. 자, 어, 그림 일의 삼십이입니다. 국한성, 어, 결절성, 과형성 사십 세 여성입니다. A에 있는 dynamic 씨티 일, 이, 삼, 사, 오가 되겠습니다. Dynamic 씨티 영상이 됩니다. Dynamic 씨티, 어, 씨티 엠알 영상입니다. 가도리늄 이오비 디티피에이. 어, 그렇게 요거는 조영전 티원 영상입니다. 티원 영상에서는 예, 티원 영상에서는 어, 티원 강조상에서 종괴는 주변 간과 어, 가, 동일한 신호 강도를 보입니다. 여기 동일한 신호 강도입니다. 구별이 안 됩니다. 티원에서는. 어, 티투에서는 여기에 티투에 그리고 등신호 isodensity를 보이고 내부의 저신호대가 어, 여기에 보입니다. 보시면 isodensity, iso 어, 시그널 안에 이렇게 그물처럼 보이는 저신호대가 어, 여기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로는 어, fibrous tissue가 이렇게 뻗어나가는 부분입니다. 그 등신호는 간실질과 같은 에코고 간실질 에코죠. 간실질 참, 어, 저 신호고, 그 저신호대는 fibro, fibrous tissue에 의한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두 번째 영상이 동맥 우위상입니다. 동맥 우위상에는 내부에 저 선상 저신호대가 명료하게 보입니다. 그 요 보시면, 어, 신호가 고신호를 보이죠. 결절은. 그런데 중간중간 결절에 예, 저신호가 보입니다. 저신호는 fibrous septa고 이 고신호는 focal nodular hyperplasia. 이 에프엔에이치 세포는 세포가 증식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고신호 그리고, 어, 저 septum은 저신호를 보입니다. 동맥 우위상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영상 문맥 우위, 문맥 우위상, 그리고 요쪽 문맥 우위상, 네 번째 영상은 이행상입니다. 그리고 문맥 우위상, 어, 이행상으로 갈수록 요 중간에 동맥상에 저신호된 fibrous septum에 예, 자꾸 지연성 농염이 보여가지고 fibrous septum의 구조가 점점, 어, 잘 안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문맥상, 어, 그 다음에 그 이행상에서는 그 이 세포의 증식 부분은 주위 간실질하고 거의 비슷한, 어, 시그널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간세포상입니다. 간세포상의 종괴 전체가 주변 간보다 고신호를 나타내고, 그리고, 어, 내부의 반응은 명확한 저신호를 나타냅니다. 왜냐하면 에프엔에이치의 세포가 증식이, 간세포가 증식이 될 때 uptake가 많이 돼가지고 고신호를 보이고, 그리고 septum 부분은 세포가 적기 때문에, 어, fibrous tissue니까 저신호를 uptake가 안 돼서 저신호를, 어, 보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전형적인 소견입니다.
다음에는 절제 포변 육안상입니다. 종괴는 어, 그물론상, 그물, 어, 그물론상의 어, 섬유성 반흔으로 분획되어 있고 큰 반흔 부위에서 차축상의 반흔이 어, 분포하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central fibrous scar에서 쭉쭉 뻗어나가는 이런 차축상 어, 신, 예, fibrous tissue가 어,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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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쪽도 가는데 이쪽은 조금 어, 적게 보입니다. 다음에 절제 표본 조직상입니다. 에프에이치에는 맥관을 포함한 섬유성 반흔이 그물론상으로 분포되고 이를 둘러싸고 있는 과형성 결절이 보입니다. 과형성 결절. 예, 여기 에프엔에이치에 이렇게 septum이고 예, 여기는 배경간입니다. 에프엔에이치. 여기 central scar가 됩니다. Central scar. Scar에는 fibrous tissue하고 어, 이쪽에 어, 그, 그 맥관이 보입니다. 맥관을 어, 맥관이 보이죠. 요 세포들의 증식이 어, 되어 있습니다. 예, 온 요번 증례는 focal nodular hyperplasia 어, 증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또 계속해서 선생님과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자, 섬유 증식이 강한 어, 종양은 중심부에서는 종양세포의 탈락, 괴사 경향이 증가되고 중심부의 섬유 조직에 의한 중심 반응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섬유 증식이 강하게 되면 중심부의 종양세포가 탈락이 되는 거죠. 그리고 담관세포암, 담관암, 경화형, 어, 경화성 간세포암, 혼합형 간암과 어, 전이성 간암의 이 섬유 증식이 강한 경우에 자주 관찰됩니다. 그렇게 이런 fibrous tissue가 강한 어, 거는 bile duct cholangio 씨에이, 그 다음에 sclerosing 에이치씨씨, 그 다음에 mixed type, 어, mixed type 간암, 전이성 간암 이런 경우에는 섬유증식합니다. 또 cavernous hemangioma, 해면상 혈관종의 양성 종양과 cavernous hemangioma에도 주위에 섬유 조직이 있죠. 어, 자주 관찰됩니다. 그리고 종괴 내부의 괴사와 염증성 변화 등의 변화 후에 어, 수복 과정에서 섬유 증식이 생기면 이것도 중심 반흔이 형성되는 기전으로 생각됩니다. 그 종괴 내부의 괴사성 염증성 변화 후에 수복 과정에 fibrosis가 생기는 수가 있죠. 중심 반흔이 영상 소견은 섬유 조직 내 혈관의 이 다가 많고 적음, 괴사, 어, 초자 정도, 어, 정도에 따라 어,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그림의 일의 십상의 경화형 간세포암, 간세포의 경화형 간세포암의 중에 침윤형을 한번 정리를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침윤형 정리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화형 간세포암 침윤형입니다. 침윤형입니다. 침윤형 간세포암 정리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보이는 것이 A, A 영상은 가도니움 이오비 디티피의 조영 엠알아이입니다. 엠알아이, 조영 엠알아이죠. 일, 이, 삼, 사입니다. 첫 번째 영상은 조영전 티원 강조상입니다. 종양은 fibrosis가 굉장히 많이 되어 있는 종괴이기 때문에 종괴는 보시면 티원에서 저신호를 보입니다. 저신호가 보이죠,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요거는 동맥우위상입니다. 동맥우위상에서 보시면 변연부에는 농, 변연부에는 enhancement가 되고 중심부는 이렇게 별 모양, 별처럼 어, 성망상의 이 저신호를 보입니다. 왜냐하면 중심부는 fibrosis가 많이 되어 있고 변연부는 세포 성분이 많기 때문에 세포 성분이 많은 부분은 이 저 혈류가 풍부해서 동맥상에서 enhancement, 중심부는 enhancement가 잘 되지 않죠. 그 다음에는 문맥우위상, 그 다음에는 어, 이행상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문맥우위상, 지형상으로 갈수록 중심부의 농염이 증가됩니다. 내부의 섬유 조직에서 지연성 농염이 있어 생깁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에 간세포상입니다. 간세포상은 정상 간세포가 있어야 uptake가 어, 되는 거죠. 종괴는 명료한 저신호를 보입니다. 종괴는 명료한 저신호를 보이고 그리고 내부에 지연성 어, 농염이 지속됨으로 어, 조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우리가 arterial phase에서 변연부에 enhancement 되는데 간세포상에서는 enhancement 안 되죠. 왜냐하면 암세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도리움 간세포상에는 정상 간세포만 어, enhance가 되는 거죠. 그렇게 arterial phase의 변연부에 enhance 됐다가 요 문맥상에 washout, delay상 washout, 간세포상에서는 완전히 보이지 않죠. 새까맣게 어, low signal로 보입니다. 그러나 안쪽에 enhancement가 계속 보이는 것은 fibrous tissue에 의한 delayed enhancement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A, cholangio 이 sclerosing 에이치씨에서는 fibrosis 많을 때는 어, 이 안쪽은 계속해서 fibrosis enhancement에 의해서 delayed enhancement가 보이게 됩니다. 음, 되게. 어. 그래서 간세포상에서 이 아직 가장 음, 어, 명료하게 보입니다. 종양의 불규칙한 발육 형태는 지금 이전 영상에서 명료하게 보이지만, 이전 영상에서 뽀짝뽀짝 명료해 보이지만 이 간세포상에서 가장 뚜렷하게 보입니다. 다음에는 어, 이게 B 영상은 엠알아이인데 지방 억제 티투 강조상입니다. 티투 강조상에서 종괴는 고신호를 보이고 내부는 보다 고신호를 보입니다. 이 이제 티투 강조상인데 지방 억제, 이, 이 간암, 간암은 티투에서 고신호를 보이고 그리고 중간에 fibrosis는 더욱 고신호를 어, 보이게 되는 거죠. 더욱 고신호를 보다 고신호. 그 다음에 확산 강조상에서는 음, 확산 강조상에서는 고신호를 보입니다. 어, 확산의 암세포가는 단단한 암세포는 확산이 잘 안 되는 확산 강조상에서는 고신호가 보이고, 여기에 중간에 fibrosis 있는 부분은 이 확산 강조상에서 간암세포보다는 그래도 확산이 되니까 저신호를 보이게 됩니다. 확산 강조상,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지방 억제 티투 어, 강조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절제표본 육안상입니다. 종괴는 주위에 침윤성으로 어, 발육하고 경계가 이렇게 불규칙하게 보입니다. 내강은 괴사성의 섬유화가 어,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절제표본 조직상입니다. 변연부는 색상, 소포상의 그 증식이, 세포의 증식이 보이고 저분화형 간세포암과 섬유성 간질이 보이고 주위로 침윤성으로 발육하고 피막은 어, 보이지 않습니다. 중심부는 괴사성, 부종성, 섬유성 조직으로 점유되고 있는 어, 종, 종양세포가 흩어져 보입니다. 여기 중심부죠. 중심부에 이 괴사성, 섬유성 조직 안에 암세포 뜨문뜨문 보이고, 요거는 정상간으로 이렇게 침윤하는 암세포가 보입니다. 피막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침윤형, 경화형, 경화성 간세포암 아, 전형적인 증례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에는 해면상 혈관종을 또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이해가 어, 굉장히 논리적으로 잘 설명되어 있는 어, 책입니다. 이 책은 한, 한 몇 차례 읽어 봐야 될 가치가 있는 어, 책으로 생각됩니다. 읽을 때마다 어, 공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해면상 혈관종이 어, 해면상 혈관종이 됩니다. 해면상 혈관종. 예. 자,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사십 세 여성입니다. A는 초음파 영상입니다. 상복부 정중 시상단상이고, 종괴는 고에코로 이렇게 보입니다. 종괴가 고에코 종괴로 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 영상인 다이나믹 씨티 상입니다. 일, 이, 삼, 사입니다. 일, 이, 삼, 사 이렇게 됩니다. 일 번은 어, 다, 이 조영전 씨티입니다. 종괴는 대동맥과 유사한, 어, 대동맥에 유사한 저흡수로 어, 보입니다. 저흡수는 이 씨티에서 hemangioma, 초음파에는 고에코로 보이지만 씨티에서는 이 씨티상에서 저밀도, 저밀도로 보이게 되죠. 예, 씨티에서 안에 혈액으로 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혈액으로 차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 abdomen aorta하고 같은 밀도를 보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동맥 우위상입니다. 동맥 우위상에서는 동맥이 하얗게 enhancement 되는데 이 hemangioma는 변연에서 안으로 차 들어오니까 변연부에 고신호를 어, 보이고 있습니다. 강한 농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쪽은 문맥상입니다. 문맥상에서는 점점 이제 문맥상이고 평행상입니다. 문맥상에서 평행상에 걸쳐서 서서히 종괴 내부로 농엽이 확산이 지속됩니다. 이걸 지속성 농염이라 합니다. 아, 농염의 정도는 각 상에서 대동맥과 유사, 유사합니다. 이것은 조직의 농염이 아닙니다. 혈액의, 혈관강에 있어서 혈액의 저류, 조영제의 저류를 표현하는 겁니다. 조직의 농염이 아닙니다. 혈관강이. 그래서 요 농염되는 정도는 대동맥하고 거의 같습니다. 아, 여기 지연상입니다. 십 번 영상은 엠알아이 티원 강조상입니다. 티원에서는, 티원에서는 우리가 혈액은, 어, 저신호로 보이죠. 그래서 티원에서 hemangioma는 고, 저신호를, 어, 보이고 있습니다. Hemangioma 티원 요렇게 저신호를 보입니다. 음, 저신호를 보입니다. 그리고, 음, 지방 억제 티투 강조상, 지방 억제 티투 강조상에는 저명한 고신호를 보입니다. 지방 억제 티투에서는 고신호를 보입니다. 그 hemangioma의 혈액이니까 티투에는 혈액이나 물은 고신호를 보이죠. 근데 요게 hemangioma의 안쪽에 있는 부분이 조금 신호 강도가 틀리죠. 여기에 티원에서, 어, 이쪽은 고 저신호의 부분에 저신호 부분에 하고 저신호 부분에 더 저신호로 보이고 고신호 부분에 더 고신호를, 어, 보이는 부분이, 어, 보입니다. 요거는, 어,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우리가, 음, 종, 이 부분은 티투에서의 저신호대로, 어, 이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요 보시면 티투에 아주 고신호인데 저신호로, 어, 둘러싸여 있죠. 요것은 우리 나중에 병리 조직을 보시면, 어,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이, 이 내부의, 어, 부종상, 변성 내부의 부종을 일으킨 괴사 부위입니다. 부종을 일으킨, 어, 괴사 부위에 요게 불과 더욱 고, 변성 부위죠. 이 부분이 더욱 고신호를 어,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영상은 우리가 D 영상은 엠알아이입니다. 엠알아이는 씨원보다 조금 위쪽에 우리가 어, 두축의 어, 축단면입니다. 종괴는 지방억제 티투에서 티투에서는 hemangioma가 고신호를 보입니다. 고신호를 보입니다. 지방억제 에서 티투에서 어, 엠알아이 티투에서 고신호를 보이는데 heavily 티투, heavily 티투에서는 어, 티투에서는 어, 또 고신호를 나타내고 확산 강조상에서도 어, 고신호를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엠알아이 소견에 디원, 디투, 디쓰리 확산강, 이것은 확산이 잘 안 된다는 뜻이죠. 확산, 확산이 잘 안 되니까 고신호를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병리 조직상입니다. 그로스상의 종괴는 스폰지양으로 스폰지 형태의 음, 어, 섬유성, 얇은 섬유성 격벽으로 분리되는 작은 혈관강으로 구성되어 있고 해면상 또는 봉소상 구조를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변의 간유동과 문맥과 음, 간유동과 주변의 간유동 또 문맥과 혈관강은 얇은 섬유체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뚜렷한 게 아니고 아주 얇은 섬유체로 어, 분리가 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 예, 요게 백색의 변성 부위입니다. 요 백색의 변성 부위가 바로 여기 영상에서 어, B의 C의 두 번째, 두 번째 엠알아이 티투, 음, 티투 강조상에서 이렇게 저신호로 어, 더욱 둘러싸여 있는 고신호로 보이는 부분입니다. 변성 부위가 어, 티투에서 아주 고신호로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조직상이 되겠습니다. 음, 예. 자, F가 보시면 어, 이 종괴 주변부의 조직상인데 종괴는 얇은 섬유성 격벽으로 갈라져 나누어져 있는 혈관강으로 구성되어 있고 해면상 내지 봉소상으로 어, 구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구조 hemangioma입니다.
그리고 주변의 간유동과 문맥과 혈관과는 얇은 섬유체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요. 정상간 hemangioma입니다. 요거는 이제 변성부 조직상, 변성부입니다. 변성부위 내부에는 부종상, 괴사상 부분이 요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기질화된 섬유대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요게 섬유대가 이, 이 티투에서 low, low signal로 되어 있고 안쪽 변성부는 high signal로 어, 티투에서 어, 보이고 있습니다. 예. 갑 해면상 혈관종 정리가 되겠습니다. 아주 어, 영상 소견하고 병리 소견하고 대조를 해가면서 알기 쉽게 아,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